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3세가 된 김순덕입니다. 경북의 작은 농촌 마을에서 평생을 살아온 평범한 할머니예요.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우리 마을에 세워진 작은 교회가 제 인생을 어떻게 바꿔놓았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배운 것도 별로 없고 말솜씨도 없는 시골 할머니지만 하나님의 은혜만큼은 누구보다 크게 체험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우리 마을은 1980년대만 해도 120가구가 넘는 제법 큰 마을이었어요. 그때는 젊은 사람들도 많았고 아이들 웃음소리가 마을 곳곳에서 들렸죠. 마을 앞으로는 넓은 논밭이 펼쳐져 있고 뒤로는 산이 둘러싸인 정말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젊은이들은 하나둘씩 도시로 떠나갔고 지금은 30여 가구의 노인들만 남은 조용한 마을이 되었습니다. 마을 어디를 가도 70세가 넘은 어르신들 뿐이에요. 경로당에 모이면 옛날 이야기나 하며 하루를 보내는 그런 마을이었어요. 그때 저는 교회라는 곳이 뭔지도 몰랐어요. 우리 마을 사람들은 대부분 전통적인 방식으로 살아왔거든요. 조상님께 제사 지내고 마을에 큰 일이 있으면 당산나무에 가서 빌고 그런 식으로 살았어요. 기독교라는 것도 들어본 적이 없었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전혀 몰랐습니다. 그냥 농사 짓고 자식들 키우고 손자들 돌보며 사는 평범한 농촌 할머니였어요. 매일 해 뜨면 일어나서 밭일하고 해 지면 들어와서 밥하고 그렇게 반복되는 일상이었죠. 그런데 1983년 어느 날 우리 마을에 낯선 할머니 한 분이 오셨어요. 나중에 알게 된 일이지만 그분은 영주의 큰 교회에서 오랫동안 권사로 섬기시다가 은퇴하신 분이셨어요. 그런데 은퇴하신 후에 우리 마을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신 거예요. 처음에는 정말 작은 체구의 할머니 한 분이 뭘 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그분의 믿음과 열정은 정말 대단했어요. 나중에 들어보니 그분이 왜 우리 마을에 오셨는지는 아무도 몰랐다고 해요. 그냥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오신 것 같았어요. 권사님께서는 처음에 마을 아이들부터 전도하기 시작하셨어요. 아이들에게 과자도 주시고 재미있는 이야기도 들려주시면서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셨죠. 아이들이 권사님을 따르기 시작하니까 자연스럽게 어른들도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하지만 처음에는 마을 사람들의 반대가 정말 심했어요. 모두들 하는 소리가 저 할머니가 우리 마을에 와서 이상한 종교 퍼뜨린다는 거였어요. 저도 그중 한 사람이었어요. 권사님이 우리 집에 오시면 아이고 저 할머니.
또 왜 우리 집에 와서 그런 소리를 하나 하면서 짜증을 냈어요. 나는 안 믿을 거니까 다시 오지 마세요 라고 말하기도 했죠. 그런데도 권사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제가 그렇게 말해도 며칠 후면 또 오셔서 웃으면서 인사하시고 안부를 물어보셨어요. 정말 끈기가 대단하셨어요. 마을 사람들도 권사님을 곱지 않게 봤어요. 저 할머니가 우리 마을에 와서 이상한 종교 퍼뜨린다며 욕도 많이 했죠. 때로는 권사님이 눈물을 흘리시면서 집으로 돌아가시는 모습도 봤어요. 나는 이제 안 온다고 말씀하시면서도 며칠 후면 또 오시곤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권사님이 얼마나 마음 아프셨을까 싶어요. 그렇게 작고 연약해 보이시던 분이 우리 마을 사람들의 욕설과 반대를 견디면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으니까요. 그런데 권사님의 기도가 얼마나 간절했는지 조금씩 마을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권사님은 매일 새벽 산에 올라가서 우리 마을을 위해 기도하셨대요. 그리고 마을 한복판에 있던 단무지 공장 주변을 하루에 7바퀴씩 돌면서 기도하셨어요. 그 공장 자리에 교회를 세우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말이에요. 나중에 들어보니 권사님이 그 공장 자리를 보시고 여기에 하나님의 집을 지어야겠다는 마음을 받으셨다고 해요. 그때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저도 모르게 마음속에서 교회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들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그 생각을 무시하려고 했는데 날이 갈수록 더 강해졌어요. 마음이 계속 요동치면서 교회에 가야겠다, 교회에 가야겠다 하는 생각이 떠나지 않았어요. 정말 신기했어요. 그렇게 교회를 싫어했던 제가 갑자기 교회에 가고 싶어지다니요. 지금 생각해보면 권사님의 간절한 기도가 하나님께 닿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날 남편에게 말했죠. 나 다음 주에 교회 한번 가볼까? 그랬더니 남편이 가고 싶으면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때 우리 남편은 마을에서 구인사 청년회장을 했어요. 그 구인사라는 절에 우리 어른들이 다 다녔거든요. 그런데도 제가 교회에 가겠다고 하니까 별로 반대하지 않았어요. 나중에 생각해보니 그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저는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권사님 댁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정말 신기했어요. 그 작은 방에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한 거예요. 저처럼 처음에는 반대했던 사람들도 점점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어요. 권사님의 기도가 하나님께 닿았던 것 같아요. 권사님께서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시는데 정말 재미있었어요. 글을 잘 모르는 저희도 이해할 수 있게 쉽게 설명해 주셨거든요. 1983년 12월에는 첫 번째 성탄 예배를 드렸어요. 그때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우리 같은 시골 사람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한다는 게 꿈만 같았어요.
권사님께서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시는데 마치 제가 그 현장에 있는 것처럼 생생했어요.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눈물이 났어요. 왜 그렇게 마음이 뭉클했는지 지금도 기억이 생생해요. 그때부터 저는 예수님이 정말 특별한 분이라는 걸 느꼈어요. 그런데 권사님의 꿈은 더 컸어요. 마을에 제대로 된 교회를 짓고 싶어 하셨거든요. 그 단무지 공장 자리를 사서 교회를 지으려고 하셨는데 처음에는 사람들이 팔지 않겠다고 했어요. 특히 그 공장으로 들어가는 길목에서 마을 어른들이 막기도 했어요. 교회 같은 거 우리 마을에 필요 없다면서요. 그런데 권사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계속 기도하시고 마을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하셨어요. 그러더니 정말 신기하게도 그 공장 주인이 마음을 바꾸어서 땅을 팔겠다고 하는 거예요. 1987년 12월에 드디어 우리 마을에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 작은 붉은 벽돌 교회를 처음 봤을 때 정말 감격스러웠어요. 권사님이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눈물을 흘리시면서 하나님이 우리 마을에 교회를 세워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교회 생활을 시작했어요. 하지만 쉽지 않았어요. 글을 제대로 모르니까 찬송가를 부르기도 힘들었고 성경을 읽는 것도 어려웠어요. 그래서 항상 예수 사랑하심은 같은 쉬운 찬송만 불렀어요. 성경 공부도 따라가기 힘들었죠. 하지만 권사님이 쉽게 설명해 주셔서 조금씩 이해할 수 있었어요. 특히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감동을 받았어요. 무엇보다 교회에 다니면서 제 마음이 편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집에서는 온갖 걱정과 복잡한 일들 때문에 마음이 무거웠는데 교회에 오면 정말 평안했어요. 남편도 그걸 알아챘어요. 당신이 교회 다니고 나서 얼굴이 밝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집에 있을 때는 마음이 복잡해 보이는데 교회 갔다 오면 왜 이렇게 마음이 편해 보이냐고 물어보기도 했어요. 정말 그랬어요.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찬송가 부르고 기도하면 마음이 정말 평안해졌어요. 그런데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가 찾아왔어요. 남편이 갑자기 많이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눈도 잘 안 보이고 몸도 많이 아팠어요. 병원에 데려가도 뚜렷한 원인을 찾지 못했고 점점 더 심해졌어요. 그때 정말 막막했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앞이 캄캄했어요. 농사일도 제대로 할 수 없게 되었고 생활이 정말 어려워졌어요. 그런데 그때 교회 성도들이 정말 큰 힘이 되어 주었어요. 남편이 아프다고 하니까 모두들 와서 기도해 주시고 병원에 함께 가주시기도 했어요.
권사님은 거의 매일 우리 집에 와서 남편을 위해 기도해 주셨어요. 그때 정말 교회 공동체의 사랑을 느꼈어요. 혈연관계는 아니지만 정말 가족보다 더 가까운 사이가 되었어요. 무엇보다 저 자신이 기도할 수 있다는 게 큰 위로가 되었어요. 예전 같았으면 그냥 속상해하고 걱정만 했을 텐데 이제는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 있었어요. 하나님, 저희 남편을 고쳐주세요. 저희가 믿음이 부족해서 이런 일이 생긴 건가요? 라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밤마다 눈물로 기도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의 상태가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눈도 조금 더 잘 보이게 되었고 몸도 덜 아파하게 되었어요. 완전히 낫지는 않았지만 일상생활은 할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되었어요. 그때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어요. 기도가 응답되는구나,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었어요. 그 후로 제 믿음이 더욱 확고해졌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교회도 조금씩 변화했어요. 권사님이 나이가 드시면서 목회자가 필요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젊은 목사님이 오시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어요. 도시에서 오신 분이 우리 같은 시골 교회에 적응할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시골 말도 잘 모르실 것 같고 우리 같은 무식한 사람들과 잘 지낼 수 있을까 걱정했어요. 하지만 그 목사님은 정말 좋은 분이셨어요. 우리를 무시하지 않으시고 시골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셨어요. 설교도 어려운 말 대신 쉬운 말로 해주셔서 우리가 이해하기 쉬웠어요. 무엇보다 사택이 너무 낡아서 고생하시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아팠어요. 겨울에는 정말 춥고 여름에는 너무 더웠거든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십시일반해서 사택을 고쳐드렸어요. 돈이 많지는 않았지만 각자 할 수 있는 만큼 헌금을 모아서 보일러도 새로 놓고 도배도 새로 하고 부엌도 깨끗하게 만들어 드렸어요. 목사님 가족이 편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어요. 그때 정말 보람을 느꼈어요. 우리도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게 기뻤어요. 목사님도 우리를 정말 잘 돌봐주셨어요. 특히 나이 많은 어르신들을 자주 심방 와주셨어요. 토요일마다 돌아가면서 집집마다 방문해서 안부를 물어보시고 아픈 곳은 없는지 살펴보셨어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은 더 자주 찾아가셨고요. 정말 목자의 마음으로 우리를 돌봐주셨어요. 그런 목사님을 보면서 예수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교회 운영이 쉽지 않았어요. 성도 수가 많지 않고 모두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다 보니 헌금도 넉넉하지 않았어요.
특히 겨울철 난방비 때문에 고생이 많았어요. 예배당이 넓지는 않지만 오래된 건물이라 열 효율이 좋지 않았거든요. 한 달에 난방비가 80만 원씩 나올 때도 있었는데 전체 헌금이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정말 어려웠어요. 목사님도 그 문제로 많이 고민하셨어요. 그래서 성도들이 다 같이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 교회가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목사님 가족이 고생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간절히 기도했더니 정말 신기한 일들이 일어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신 것 같았어요. 어느 날 다른 교회에서 연락이 와서 예배당 의자를 무료로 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의자들이 너무 오래되어서 걱정이었는데 정말 감사했어요. 비록 중고였지만 우리 것보다는 훨씬 좋은 의자들이었어요. 성도들이 다 같이 나가서 트럭으로 가져왔는데 교회가 훨씬 깔끔해 보였어요. 세월의 흔적이 남아있는 오래된 의자에서 새 의자로 바뀌니까 교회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또 어떤 목사님께서 오셔서 반주기를 새 것으로 바꿔주시기도 했어요. 우리가 쓰던 것은 너무 오래된 카세트 데크였는데 소리도 잘 안 났거든요. 새 반주기로 바뀌니까 찬송가 부르기가 훨씬 좋아졌어요. 천장의 전구들도 모두 새 것으로 바꿔주시고 선풍기도 새로 달아주셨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우리 교회를 도와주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몇 년 전에는 냉난방기를 새로 설치했어요. 그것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성도들이 헌금을 모아서 효율 좋은 냉난방기로 바꿨더니 겨울철 난방비가 절반 이상 줄어들었어요. 예전에는 80만 원씩 나오던 것이 50만 원대로 내려간 거예요. 정말 감사했어요. 목사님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정말 사랑하신다고 하시면서 기뻐하셨어요. 지금 우리 교회는 15명 정도의 성도들이 함께 예배드리고 있어요. 대부분 나이가 많은 어르신들이지만 모두 믿음이 좋으신 분들이에요. 비록 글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누구보다 크세요. 젊은 사람들은 많지 않지만 우리끼리 서로 사랑하며 지내고 있어요. 새벽 기도회도 꾸준히 드리고 있어요. 새벽 5시 30분에 시작하는데 겨울에는 정말 춥고 어둡지만 빠지지 않고 나가요. 농사일이 바쁜 계절에는 참석하기 어려울 때도 있지만 그래도 최대한 나가려고 노력해요. 하나님과 만나는 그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시간이거든요. 새벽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 우리 마을을 위해, 우리 가족을 위해, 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교회에는 각자의 자리가 있어요. 오랫동안 앉던 자리라서 이제는 습관이 되었죠. 제 자리에는 항상 티슈가 놓여 있어요. 나이가 들어서 눈물이 자주 나거든요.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찬송가를 부르면서 감사의 눈물이 자주 나요. 특히 찬송가 부를 때 목소리가 예전 같지 않아서 아쉽지만 그래도 마음만큼은 정성껏 불러요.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 정말 은혜를 많이 받아요. 어려운 성경 말씀도 쉽게 풀어서 설명해 주시니까 이해가 잘 돼요. 특히 구약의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야기나 신약의 예수님 이야기를 들을 때면 정말 감동이에요. 마치 제가 그 시대에 살고 있는 것처럼 생생하게 느껴져요. 목사님께서도 우리 같은 나이 많은 성도들을 배려해서 큰 소리로 또박또박 설교해 주세요. 농번기에는 예배 시간을 조정하기도 해요. 모내기철이나 추수철에는 농사일이 너무 바빠서 평상시 시간에 예배 드리기 어렵거든요. 그럴 때는 목사님이 배려해 주셔서 시간을 조금 바꿔서라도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도 우리의 사정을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어요. 농사도 하나님이 주신 일이니까요. 우리 교회 성도들은 서로 나눔을 정말 많이 해요. 누가 좋은 것을 얻으면 혼자 다 먹지 않고 교회에 가져와서 나누어 먹어요. 떡을 했으면 떡을, 과일이 많이 열렸으면 과일을, 김치를 담갔으면 김치를. 이렇게 나누면서 사니까 정말 풍성해요. 서로 사랑하며 지내는 모습을 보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아요. 누가 아프시면 다 같이 걱정하고 기도해요. 입원이라도 하시면 돌아가면서 문병을 가고 간병도 도와드려요. 가족보다 더 세심하게 돌봐드릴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역시 교회 식구들이 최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혈연관계는 아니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정말 한 가족이거든요. 장례식이 있을 때도 다 같이 도와드려요. 장례 준비부터 시작해서 음식 준비, 조문객 접대까지. 가족들이 힘들어할 때 교회에서 다 처리해드려요. 그리고 목사님께서 장례 예배를 인도해 주시니까 정말 위로가 많이 돼요. 몇 년 전에 저와 가까웠던 성도 한 분이 하나님 나라에 가셨을 때 정말 슬펐어요. 하지만 목사님 말씀처럼 더 좋은 곳에 가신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위로가 되었어요. 요즘은 건강이 예전 같지 않아서 가끔 교회 나가기 힘들 때도 있어요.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그래도 웬만하면 빠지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정 못 나갈 정도로 아프면 어쩔 수 없지만 조금만 아픈 건 참고 나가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요. 가끔 자식들이 엄마 몸이 아픈데 왜 억지로 교회에 가려고 해요? 집에서 쉬세요 라고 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저는 교회에 나가는 게 쉬는 것보다 더 좋아요. 목사님께서도 나이 많은 성도들을 많이 배려해 주세요. 설교할 때도 큰 소리로 또박또박 해주시고 어려운 단어는 쉽게 풀어서 설명해 주세요.
그리고 예배 시간도 너무 길지 않게 적당히 맞춰주세요. 우리 같은 시골 사람들을 진심으로 사랑해 주시는 마음이 느껴져요. 기도 시간에는 항상 우리 마을을 위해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마을 사람들이 모두 건강하고 평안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직 교회에 나오지 않는 분들도 언젠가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요. 지금도 가끔 마을에 교회 안 다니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을 보면 안타까워요. 저도 예전에는 몰랐지만 하나님을 알고 나니까 인생이 정말 달라졌거든요. 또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나라가 평안하고 안전하게 해주세요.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국민들이 서로 사랑하며 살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요. 세계를 위해서도 기도해요. 하나님, 세계 곳곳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전쟁이나 재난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평안을 주세요 라고 기도해요. 교회를 다니면서 가장 큰 변화는 감사하는 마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없는 것, 부족한 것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있는 것, 주신 것에 감사하게 되었어요. 건강하게 살아있는 것, 가족이 있는 것, 먹을 것이 있는 것. 모든 것이 감사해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하니까 더욱 소중하게 느껴져요. 특히 매일 아침 눈을 뜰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요. 나이가 들면 언제 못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매일 아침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해요. 밥을 먹을 때도 감사 기도를 해요. 하나님, 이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요. 농사일을 할 때도 기도해요. 밭에서 일하면서 하나님 좋은 날씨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농작물들이 잘 자랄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해요. 그러면 힘든 농사일도 기쁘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기분이거든요. 추수할 때는 특히 감사 기도를 많이 해요. 하나님, 이렇게 좋은 곡식을 거둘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하면서 추수해요. 잠들 때도 감사 기도를 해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평안하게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요. 그러면 정말 평안하게 잠들 수 있어요. 나쁜 꿈도 꾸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면 마음이 개운해요. 이제 제 나이가 70이 넘어서 언제 하나님 나라에 갈지 모르지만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을 믿고 있으니까 천국에 갈 수 있다는 확신이 있거든요. 죽음이 끝이 아니라 더 좋은 곳으로 가는 것이라고 믿어요. 그곳에서 먼저 가신 권사님도 만나고 하나님도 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기대가 돼요. 무엇보다 우리 교회가 계속 부흥했으면 좋겠어요.
젊은 분들도 많이 오시고 아이들도 많이 와서 교회가 활기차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목사님도 건강하시고 오래 사역하셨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같은 좋은 분을 만난 것도 하나님의 큰 은혜라고 생각해요. 저는 정말 하나님께 감사해요. 이런 시골 할머니에게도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 삼아 주셨으니까요. 그 작은 체구의 권사님이 우리 마을에 오셔서 복음을 전해 주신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었다고 생각해요. 그분이 아니었다면 저는 평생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을 거예요. 지금도 그 권사님을 생각하면 눈물이 나요. 그렇게 작고 연약해 보이시던 분이 얼마나 큰 믿음을 가지고 계셨는지. 마을 사람들의 반대와 욕설을 견디면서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복음을 전해주신 그 사랑에 정말 감사해요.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나이가 많아도 늦지 않다는 거예요. 저도 60이 넘어서 하나님을 만났는데 정말 인생이 달라졌어요. 혹시 교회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용기를 내서 한번 나가보세요. 분명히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셔요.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돌봐주세요. 그 사랑을 한번 체험하면 절대 잊을 수 없어요. 저처럼 평범한 시골 할머니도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았는데 여러분은 더 큰 은혜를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